이사했더니 머리결이 다 망가졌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머리결이 나쁜 편이라 반대로 엄청 예민한 편인데요. 이사를 하고 나서 머리를 감았더니 너무 푸석푸석한 거예요. 과거에도 비슷한 경험이 두 번 있었는데 혹시 저처럼 고민하는 분들 계신가요? 머리결이 갑자기 망가지는 게 이상해서 수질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나 근처에서 물어볼 수 있는 분들께 여쭤봤는데 다들 물은 원래 이런 거 아니냐? 는 반응이더라고요. 그럼 직접 확인해보자 해서 시청의 상하수도과에 수질검사 의뢰를 했습니다. 다행히 무료로 방문해서 수질검사를 해준다고 했는데 현재 업무가 많아서 기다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샤워 필터를 바꿔봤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대용량 필터를 검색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문제는 가격이 10만원이 넘더라고요. 이거 효과 없으면 어떡하지? 고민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는 마음으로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머리를 감아봤는데 정상적인 머리결이 돌아온 게 바로 느껴졌어요. 정말 확실히 차이가 났습니다. 이 제품은 협찬이나 광고가 아닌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한 겁니다. 돈이 들긴 했지만 결국 수질에 문제가 있었다는 걸 확인했고 정상적인 머리결도 찾았으니 저는 만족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비슷한 경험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